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사회문화 코치 미스타추입니다. 여러분들 동영상 아래에 있는 아래 그 내용 설명에 있는 네이버 카페 링크 타시고 들어오시면 학습 자료를 자유롭게 다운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에 관련된 자료도 있으니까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동영상 시청 전에 구독하기 누르셔서 저랑 앞으로 꾸준히 만나서 사회문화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대중매체와 전통미디어, 뉴미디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대중문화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할 건데요. 대중문화는 다수가 누리는 동질적 문화를 대중문화라고 합니다. 보편성을 갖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보편성이라고 하는 거는 언제 어디서나 그러한 성질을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대다수가 누리는 뭐 그런 거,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누릴 수 있는 문화, 그런 면에서 보편성을 갖는다고 할 수가 있고요. 대표적으로 음악, 가요, 뭐 영화, 스포츠, 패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대중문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중문화가 발달하게 된 계기는 2차 산업사회 때 물질적 풍요가 이루어졌고, 그리고 그 당시에 근대 국가의 교육이 이제 보편화되면서 사람들의 의식 수준이 올라가면서 대중문화가 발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중매체가 이제 보급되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 뒤에 가면 제가 설명을 해 드릴 거지만, 활자 매체, 음성 매체, 영상 매체 이렇게 발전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 뒤에 가서 설명을 할 거고요. 뉴미디어가 이제 요즘에 또 나와 있죠. 그래서 변화는 옛날에는 그 대중매체의 종류가 적었기 때문에 예전에는 대중매체의 성격이 획일적이었다면 오늘날에는 뭐 별의별 게 다 있죠. 그래서 뭐 SNS, 카톡, 페이스북 이런 것들 별의별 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다양해지고 개성스러워졌다. 그리고 방향성은 예전에는 일방향성이었고 이제 양방향 쪽으로. 그러니까 일방향성이라고 하는 거는 정보를 만드는 사람이 제공을 하면 소비자는 그거를 계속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 이걸 일방향이라고 하고, 양방향은 이제 어떤 사람이 정보를 올리면 댓글을 달고 의사소통을 하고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는 게 양방향이죠. 이거 뒤에 가서 설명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역기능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뭐 산업화 이후에 TV나 라디오가 이제 주된 대중매체였는데, 이거 TV나 라디오가 먹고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광고를 붙여야죠. 광고를 붙이려면 그 프로그램을 시청률을 끌어올려야 되는데, 시청률을 끌어올리려면 상업적이고 자극적이고 선정적이고 충동적인 거 이런 거 좋아하잖아 사람들이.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그렇게 만들어졌다라는 거야. 저질스러워졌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일방향성이다 보니까 여론을 조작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그래서 뭐 오늘 대통령 각하께서는 뭐 예전에는 그렇게 방송이 시작했다고 합니다. 대한뉴스, 박정희 대통령은 오늘 각하께서는 뭘 했다, 뭐 이렇게. 그래서 계속 세뇌시키는 거죠. 북한도 마찬가지죠. 김정은 국방위원장이 뭘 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거. 그래서 조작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중문화를 전달하는 이 수단이 되는 매체를 대중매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정보를 전달하는 매체나 수단을 대중매체라고 하죠. 우리는 대중문화는 전에 이제 문화를 배웠을 때 상위문화, 누구나 누릴 수 있는 상위문화라고 배운 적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전통미디어, 뉴미디어 계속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통미디어는 산업사회 때 이제 주로 주가 되었던 대중매체야. 그래서 뭐 그 인쇄매체, 음성매체, 영상매체, TV, 뭐 그러니까 책, 라디오, TV 뭐 이런 게 주로 전통미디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텔레비전, 신문, 라디오 이런 거. 그래서 이제 이 전통미디어는 수많은, 그러니까 불특정 다수에게 일시적으로 동시에 수많은 정보를 전달하는 그런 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매체다. 그런 거. 그래서 텔레비전, 신문, 라디오 이런 게 그렇잖아. 그래서 일방향적이다. 아까 이야기했죠? 소비자는, 아니, 생산자는 정보를 생산만 하고 소비자는 소비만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일방향적이야. 주거니 받거니 하는 게 없어. 그렇게 하다, 그리고 예전에는 그 종류가 굉장히 적었죠. 선생님 어렸을 때만 해도 그 채널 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 TV에서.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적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대중매체에서 하라는 대로 옷도 입고 그러다 보니까 뭐 같이 생각하게 되고 획일화, 뭘 개성화, 개성이 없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정보 수집에 있어서 이제 소비자는 받아들이기만 하니까 수동적인 성향을 갖게 되고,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뭐 여론 조작의 가능성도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뉴 미디어도 뭐 댓글 조작 이런 거 뉴스 요즘에 많이 나왔죠. 그렇게 여론 조작이 가능하지만 전통 미디어인 TV나 라디오 이게 더 여론 조작이 더 심하다는 거야. 뉴 미디어도 여론 조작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정보 생산자가 정보의 생산과 유통을 주도하고 소비자는 이제 소비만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정보의 생산자와 소비자가 엄격하게 분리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예전에는 그 방송국에서 종사하는 사람, 라디오 뭐 관련 일을 하는 사람, 그 사람들이 정보를 생산하는 거죠. 작가, 책 쓰는 작가, 그런 사람들이 정해져 있었어. 그러면 소비자는 그걸 소비해서 소비를 하는 위치에만 머물러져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공급자와 수요자가 분리가 되고 공급자가 전달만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매체에 대한 수용자, 받아들이는 소비자의 영향력이 약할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그 매체도 적고 또 소비자는 일방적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사회 구성원의 행동 양식이 굉장히 규격화되어 있었다. 그러니까 틀에 짜여서 비슷비슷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통 미디어의 특징 알아봤습니다. 텔레비전, 신문, 라디오 이런 전통 미디어의 특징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뉴 미디어로 한번 가볼까요? 뉴 미디어는 이제 정보사회에서 이제 굉장히 다양한 매체가 인터넷을 기반으로 한 매체죠. 뉴 미디어가. 그래서 뭐 카톡, SNS, 페이스북, 트위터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그래서 이 뉴 미디어는 인터넷을 통해서 언제든지 정보를 공유할 수 있게 하는 쌍방향 매개체다. 쌍방향. 그러니까 정보의 생산자와 소비자의 경계가 없다라는 거야. 정보자가 이제 뭐 페이스북에 예를 들면 뭐 게시한 사람이 게시를 하면 댓글 달고, 댓글 달던 사람이 또 정보를 게시하면 게시했던 사람이 댓글 달고, 이런 식으로 정보를 생산하고 소비하는 사람이 엄격하게 구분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쌍방향적이다. 그리고 정보의 복제와 재가공이 쉽다. 그래서 컨트롤 C, 컨트롤 V만 하니까 정보가 금방 복제가 되고 편집도 굉장히 쉽다라는 거죠. 그리고 수용자별 정보 획득의 비동시성. 그러니까 그 뉴 미디어는 어떤 정보를 온라인 가상 공간에 띄워놓고 사람들이 필요할 때 이렇게 보기 때문에 동시적으로 뭐 라디오나 그 TV 이런 것처럼 동시적으로 정보를 사람들이 소비를 하지는 않는다는 거야. 온라인 공간에 띄워놓고 사람들이 필요할 때 정보를 찾기 때문에. 그래서 비동시성이 있고, 그리고 정보를 수집할 때 TV 뭐 라디오와는 달리 TV하고 라디오는 이렇게 멍하니 있으면 되잖아. 그렇죠? 멍하니 이렇게 있으면 되는데 인터넷은 적극적으로 찾아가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능동적인 성향을 갖는다. 이 매체의 특징이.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공급자와 수요자의 경계가 모호할 뿐만 아니라 이 공급자와 수요자가 서로 소통을 많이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뭐 기사가 올라오면 댓글 달고, 그렇죠? 댓글 달고, 그 기사가 잘못돼 있으면 뭐 기레기야, 기레기 양반아 뭐 이런 식으로 소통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렇고, 그리고 대중매체를 통한 사회화가 차별적으로 이루어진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차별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거는 그 매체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사람들마다 학습하는 게 다 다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 기억을 하세요. 그래서 뉴 미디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뉴 미디어의 종류는 인터넷을 기반으로 한 SNS 등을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전통미디어, 뉴미디어 설명을 했고, 인쇄매체, 음성매체, 영상매체, 뉴미디어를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해볼까요?
인쇄매체, 음성매체, 영상매체, 뉴미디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로 전통미디어가 텔레비전, 신문, 라디오. 신문 같은 게 인쇄매체고, 음성매체는 라디오, 텔레비전은 영상매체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인쇄, 음성, 영상매체가 주로 전통미디어를 일컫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인쇄매체부터 한번 봅시다. 인쇄매체는 말 그대로 책이야. 그러니까 책의 장점은 뭡니까? 굉장히 깊이 있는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거야. 거기에 정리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심층적이고 전문적인 전달이 가능하다. 이게 책이나 뭐 인쇄 매체의 가장 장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활자를 통해서 시각 정보만 전달을 하고요. 글을 모르는 사람은 접근이 어려워. 그리고 정보 전달 속도가 뭐 TV, 라디오 이런 전파 매체보다 뉴 미디어보다 훨씬 느리죠. 제일 느리지. 그리고 이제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정보가 동시 전달성이 낮다. 그러니까 동시 전달성은 텔레비전처럼 뭐 2시에 동시에 전파를 타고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소식을 듣는 거죠. 그런 걸 말하는 거거든. 그러한 것들이 떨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동시에 전달할 수 있는 능력, 그 다음에 뭐 사람들이 동시에 들을 수 있는 능력, 접할 수 있는 거, 동시 수용 가능성이 낮다라는 거야. 그래서 신문, 잡지, 서적이 그렇다. 음성 매체는 라디오가 대표적이죠. 그래서 소리를 통해서 정보를 전달하니까 아무래도 듣지 못하는 청각장애인이 사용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생동감 있게 시각화하기 힘들다. 그리고 공감감적인 감정 전달이 어려워. 소리만, 그러니까 말로만 설명을 하니까. 그리고 이제 정보의 동시 전달성. 2시 탈출 컬투쇼 그러면은 그 모든 국민들이 2시에 그걸 동시에 들을 수 있다는 거죠. 그걸 이제 전파를 맞춰 놓으면. 그리고 동시 전달력도 높고 동시 수용 가능성도 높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라디오나 음반이 대표적이다. 영상 매체는 시각, 청각 정보를 전달하는 거죠. 그래서 산업사회에서 가장 많이 이용한 매체 TV죠. 뭐 TV 또 뭐 영화 이런 거. 그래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현장감 있는 거를 정보 전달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동시 전달, 동시 수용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하겠죠. 텔레비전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만 이제 뭐 항상 그 어느 특정 시기에, 그러니까 어떤 뭐 2시 탈출 컬투쇼는 2시에 들어야 되고 9시 뉴스는 9시에 들어야 돼. 그런 것처럼 상시적으로 정보를 수집하는 데는 어렵고 어떤 정해진 시간에 일시적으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거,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비전, 영화가 영상 매체의 대표적인 그 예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뉴미디어 한번 봅시다. 뉴미디어는 기존에 있었던 매체, 인쇄 매체, 음성 매체, 영상 매체 이러한 모든 기능을 다 망라할 수 있는 거야. 다 할 수 있는 종합 매체, 제일 좋은 거. 그쵸? 우리가 쓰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정보의 쌍방향 소통이 가능하고 아까 설명했습니다. 정보 전달력이 굉장히 높지만 정보 전달력. 그러니까 정보 전달력이 뭐냐면 내가 얼마만큼 마음만 먹으면 이 정보를 얼마만큼 퍼뜨릴 수 있는가, 그런 게 정보의 동시 전달력이거든. 그러니까 맘만 먹으면 이 뉴미디어는 전 세계 사람들한테 다 정보를 퍼뜨릴 수 있죠. 그치? 그러니까 뉴미디어가 제일 세. 제일 세. 제일 정보 동시 전달력이 가장 세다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비동시적으로 정보를 수용한다라는 건 아까 얘기했듯이 온라인 공간에 정보를 띄워놓기 때문에 사람들이 동시에 정보를 습득하는 게 아니라 필요할 때마다 찾아서 가서 정보를 습득하기 때문에 비동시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온라인 공간에서 네이버 뭐 지식인 이런 거 보면 엉터리 답변도 많고 사람들이 블로그 이런 거에 막 이렇게 올리는데 그거 믿으시면 안 됩니다. 굉장히 잘못된 것도 많고 거짓말도 많고 수준이 떨어지는 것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믿으시면 안 돼. 그래서 정보의 왜곡과 질적 저하 문제가 심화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뉴미디어의 특징은 정보를 편집하고 복사하고 복제하고 편집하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쉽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인터넷, SNS, 스마트폰 뭐 이런 거. 그래서 동시 전달력이라고 하는 개념은 얼마만큼 사람들에게 널리 퍼뜨릴 수 있느냐, 그 능력을 말하는 거거든. 그렇게 보면 당연히 뉴미디어가 1등이고 전파 매체인 라디오, TV 이런 게 그 다음이고 인쇄 매체가 동시 전달력이 제일 떨어지는 거죠. 그런데 이제 보통 근데 뉴미디어는 이제 사람들이 이제 동시에 이렇게 받아들이는 건 아니잖아. 그래서 동시 전달, 동시 수용, 두시 탈출 컬투쇼, 일시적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퍼지는 거. TV, 9시 뉴스, 그 시간에 많은 사람들이 듣는 거. 이런 동시 전달 가능성은 전파 매체인 TV나 라디오가 제일 높고, 그 다음에 뉴미디어, 그 다음에 인쇄 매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현도 여러분들이 알아뒀으면 좋겠네요. 지금 우리가 사는 사회는 정보사회죠. 그래서 정보사회이기 때문에 우리는 뉴미디어를 제일 많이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주의해야 될 거는 여전히 정보사회지만 TV의 영향이 굉장히 크다는 거야. TV를 보는 사람도 더 많고, 뭐 유아나 그 다음에 어르신들, TV에 익숙하죠. 그 다음에 우리 뭐 그 청년들이나 일반 뭐 사회생활을 하는 그런 사람들도 TV를 많이 봐. 그리고 인터넷 검색어에 올라가는 그런 거에 영향을 주는 것도 TV에 방송된 것들이 주로 올라가죠. 그렇기 때문에 TV의 영향력이 아직도 여전히 상당하다. 전통 미디어가 TV지만, 그래서 TV의 영향력이 굉장히 막강하고 여전히 그 사용자가 제일 많다라고 볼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 점 유의를 하시고, 정보사회라고 해서 무조건 뉴미디어를 하는 사람이 많을 거다라는 생각은 여러분들이 좀 한 번 더 생각해야 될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그래서 대중매체하고 전통미디어, 뉴미디어 선생님이 설명을 했는데 어떻게 이해가 잘 됐나요? 여러분들 이해가 되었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하기 눌러주셔서 저하고 계속 이렇게 유튜브 상에서 만나서 제 도움을 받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그 영상에 관련된 자료들은 그 네이버 카페, 그 밑에 네이버 카페 연결시켰거든요. 링크 그 게시했거든요. 거기에 들어오셔서 학습 자료 다운로드 받으셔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나 뭐 그 문의할 사항 뭐 그런 것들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 이메일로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질문이나 답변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시고요. 건강 잘 챙기세요.